안녕하세요. 흑석박사입니다. 옥수역 바로 앞에 옥수하이츠 아파트가 있습니다. 마흔두 평, 방 네 개, 화장실 두 개, 월세로 마치는 세대입니다. 이번에 리모델링을 해가지고 소개를 드리려고 그래요. 뭐 옛날 아파트라서 신발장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이렇게 한 칸 반 정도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중문 삼 단짜리로 만들었는데요. 중문이 있으면 훨씬 좋죠. 문들은 짙은 색으로 고급스럽게 이렇게 다시 다 새로 했습니다. 장판도 나무목으로 해서 깔았고 도배지도 다 바꾸고, 보시면 조명도 뭐 옛날 방식이긴 한데 엘이디보다는 형광등을 다시 쓰는 추세입니다. 엘이디가 하자가 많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에는 완강기를 쓸, 안전기를 쓸 수 있는 엘이디로 좀 연구가 많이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. 베란다가 이렇게 넓습니다. 이쪽 부분은 벽체가 벽돌이라서 뜯어내고 확장하는 분도 있는데 여기는 기본을 살렸고요. 샤시도 다 바꿨습니다. 전체적으로 샤시를 다 바꿨고 페인트도 흰색으로 아주 잘 해놨습니다. 방 네 개, 쓰리베이 구조. 주방 쪽입니다. 주방도 싱크대도 교체 다 했고 식탁 자리 뒤쪽으로 이제 냉장고를 놓는데 냉장고를 놓는데 채광할 수 있는 창이 있어서 요건 단점이네요. 냉장고를 올리면은 요 채광을 하는데 불편할 텐데. 싱크대입니다. 가스레인지 연결되어 있고요. 밑에는 무슨 오븐이나 이런 거 없이 수납할 수 있는 걸로 만들었고요. 다목적실인데 뭐 세탁기 여기다 놓고 쓰는 거고요. 보일러 뭐 작년에 전체가 전 세대가 다 바꿨어요. 그리고 김부선 씨가 이제 좀 난방비로 이야기 나눴던 그런 아파트입니다. 관리비는 뭐 십만 원대 중후반 요 정도 나와서 관리비가 정말 저렴하게 나오는 상태이고요. 안방에 들어왔습니다. 안방 샤시까지 전체적으로 다 바꿨고요. 안방에 뭐 드레스룸이나 클로셋이 있는 건 아니고요. 네, 화장실이 바로 연결되는 구십팔 년에 지었으니까요. 구조는 옛날 거로 보면 됩니다. 원래는 욕조가 있었는데 욕조 뜯어내고 샤워기를 달았습니다. 두 번째 작은 방. 뒤에 이제 보일러 세탁기 놓는 자리라서 확장은 안 되고요. 깨끗하게 쓸 수 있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
예전에는 요 컨트롤러로 써서 중앙난방식이었는데 바뀌었죠. 입구 쪽에 이제 방 두 개가 또 있습니다. 세 번째 방을 보겠습니다. 여기는 이제 베란다가 있습니다. 그래서 수납할 수 있는 위치가 되고, 여기는 확장해도 괜찮았는데 확장을 안 했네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공간에 매립된 공간 있고요. 마지막 작은 방 확장 안 했고, 크기는 뭐 침대, 책상, 옷걸이 이런 거 놓고도 충분히 쓸 수 있을 정도로 넓습니다. 현재 월세 삼천에 이백육십, 오천에는 이백오십 이 정도로 마치는 집입니다. 와, 월세가 그렇게 비싸요? 라고 말씀하셔도 이 동네 시세가 그렇습니다. 한강도 약간 보이죠? 동호대교도 보이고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